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 3학년 과학교과서 2단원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초등 3학년에서 처음 배우는 단어는 물질의 성질이에요. 여기서 크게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물질과 물체가 무엇인지 구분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초등 3학년 첫 단원이잖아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물체가 있습니다. 찾아볼까요? 책상도 있고 의자, 컴퓨터, 연필, 지우개 이런 것들을 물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물체들은 무엇으로 되어 있을까요? 제가 쓰는 책상은 나무로 되어 있어요. 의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때 나무, 플라스틱 이런 것들을 물질이라고 합니다. 물체의 재료가 되는 것을 물질이라고 하는 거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용어를 잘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물질이라는 용어는 앞으로 고등학교까지 계속 계속 등장할 거고 익숙하게 익혀두어야 하는 용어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과학을 하면서 배워야 하는 능력들을 알려드렸어요. 그 중에서 이번 단원에서는 관찰하고 분류하는 활동을 많이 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내용은 다양한 물질의 종류와 그 성질입니다. 교과 수준에서 알아두어야 하는 물질로는 금속, 플라스틱, 나무, 고무, 유리, 종이 정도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각 물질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자, 교과에서는 금속은 광택이 나고 단단하다, 플라스틱은 가볍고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다, 나무는 가볍고 고무는 잘 늘어난다, 이 정도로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는 이 부분을 심화로 다루실 때 좀 더 나아가서 전기 전도성, 열 전도성 같은 특징들도 다루어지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금속하고 나무를 비교해 볼게요. 금속은 훨씬 차갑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질문 아이들과 할 수 있잖아요. 네, 열 전도성은 열을 잘 전달시키는 거죠. 추운 겨울에 바깥에 철과 나무 토막을 놔뒀어요. 1시간 후에 만져보니 철은 굉장히 차가운데 나무 토막은 별로 차갑지 않아요. 이 또한 철의 열 전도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이때는 우리 손에 따뜻한 열을 철이 더 빨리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왜? 열 전도성이 높으니까요. 이런 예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령 콘크리트에는 이슬이 잘 맺히지 않는데 왜 풀잎에는 이슬이 잘 맺힐까요? 전기 전도성은 전기가 잘 통하는 성질이고요. 금속 중에서 가장 전기 전도성이 높은 것은 은입니다.
그 다음이 구리거든요. 그래서 구리가 전기전도성이 높다 보니까 우리 전선 안에 노란 구리가 들어있잖아요. 그렇다면 왜 전선에 제일 전기전도성이 높은 은을 쓰지 않고 구리를 사용할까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전기전도성, 열전도성이란 특징을 알려주시고요. 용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사용해 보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고무의 성질을 다룰 때는 이렇게 늘어났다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한다는 것도 알려주시면 어려워 보이는 과학 용어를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질에 관한 책 두 권 추천드릴게요. 사실 초등 저학년용으로 화학과 물리 파트는 잘 쓰여진 책을 찾기가 좀 어려운 편입니다. 그 중에서 읽어볼 만한 책으로 똑똑한 과학 그림책 시리즈인 것 같아요. 금속은 어디에? 그리고 플라스틱 공장에 놀러오세요가 있고요. 두 권 모두 저희 슬로우 리딩 도서로 선정해 놓은 책입니다. 그런데 책 자체는요, 유아용 과학 도서라서 그냥 한번 읽어볼 용도로 구입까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책으로 4주간 수업을 해요. 왜냐면 책은 이야기로 들어가는 문의 역할만 하거든요. 아까 제가 금속 이야기하면서 열전도성을 갖다가 바깥에 철을 놔뒀을 때 풀립에 있을 이런 예들을 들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책은 대화를 시작하게 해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4주간 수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추천해 드리는 것을 감안하고 봐주셔야 하는 책이고요. 또한 플라스틱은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접하지만 환경 문제와 관련해서도 꼭 알아두어야 하는 물질입니다. 가능한 친구들은 미래가 온다 시리즈의 플라스틱 편을 읽어보면 기적 같은 물질, 플라스틱을 어떻게 발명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일상에 녹아든 플라스틱이 어떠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단원과 연계해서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과학 뉴스 같은 데서 나오는 신소재 관련 부분도 이 단원과 연계해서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주제가 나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요. 꼭 반드시 신경 쓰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두 가지 물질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초등 3학년 책에서는 반응, 화학 반응, 물리 반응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화학 반응에 관한 실험이 소개되고 있고요. 특히 이때 반응 전과 반응 후의 물질의 성질이 어떻게 같은지 또는 어떻게 다른지 관찰하는 활동이 있어요. 이 관찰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엄마표 실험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물리 반응과 화학 반응을 실험해 보면서 반응 전과 반응 후에 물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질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관찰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스스로 물리 반응과 화학 반응이 어떻게 다른지 그 기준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해 주세요. 여기서 엄마표 과학 실험 어떻게 접해야 하는지 깨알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탱탱볼 만들기라는 실험이 있어요. 많이 들어봤죠? <laughs> 탱탱볼 만들기 실험이라고 하면 이렇게만 활동을 합니다. 하얀 가루 두 개, 이거랑 이거랑 물에 녹여서 섞어서 뭉치니까 오! 잘 튀는 탱탱볼이 되었네. 오, 신기해. 이제 놀자. 반응 전에 어떤 물질이 있는지를 보고요. 화학 물질들은 이름이 어렵습니다. 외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관찰해 보세요. 아, 이 물질은 색깔이 하얗구나. 부드러운 가루구나. 그런데 얘들을 물에 넣고 섞었어. 그랬더니 뭔가 알갱이가 뭉쳐지는 게 보여요. 변했죠? 네, 변했어요. 이게 반응이에요. 자, 이제 결과물을 보면 탱탱볼이 된단 말이죠. 성질이 어떻게 되었나요? 통통 튀는 탄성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잘 응집되어서 뭉쳐지죠. 반응 전에 그 하얀색 가루 혹은 걔들을 물에 녹인 상태와 반응 후가 어때? 같아? 어떤 점이 같지? 아니면 두 개가 완전 다르다고 할 만큼 어떤 점이 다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알갱이의 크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투명도가 어떻게 되었는지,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인지, 혹은 각 가루를 물에 그냥 녹였을 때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런 것들을 비교해보고 반응 전과 반응 후가 같은 물질인지 아니면 다른 물질로 변한 것인지를 추론해내는 겁니다. 자, 그럼 모든 물질은 섞으면 다른 물질로 변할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부엌에서 설탕과 물을 보여주고 설탕물을 만들어 보세요. 둘의 성질이 같을까요? 아, 여기서 설탕과 물은 각각 반응 전의 물질이고요. 설탕물은 반응 후의 물질입니다. 설탕과 물은 설탕물과 다를까요? 다르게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설탕의 입자가 너무 작아져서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원래 가루였는데 사라졌어요. 혹은 물처럼 액체로 변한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물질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설탕물을 먹어보면 달달합니다. 설탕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물의 성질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마실 수 있잖아요. 네.
설탕을 엄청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밑에 설탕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또 그 모습을 보면 똑같은 설탕이죠. 이런 경우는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런 반응을 물리반응이라고 해요. 저는 이런 실험을 가정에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탕으로도 하고 소금으로도 하고 <laughs> 소금물도 만들고 또 설탕을 그냥 가열해 보는 거예요. 태워도 보고 그러면 설탕이 달라지거든요. 물을 냉장고에서 얼렸어요. 얼음이 됐죠. 얼음을 핥으면 물 같습니다. 네. 성질이 변했나요? 뭔가 단단해지고 달라진 것 같긴 하지만 맛을 보면 또 물과 똑같단 말이죠. 걔를 다시 녹이면 또 물이 됩니다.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섞었어요. 갑자기 거품이 발생해요. 베이킹소다는 그냥 하얀색 가루였고 구연산도 그냥 물에 녹는 그런 하얀색 가루였는데 얘들을 섞으니까 거품이 발생해요. 네, 달라졌죠. 이런 실험은 부엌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부엌은 화학 실험실이라고 하잖아요. 네. 계란을 구우면 굳잖아요. 이것도 아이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거든요. 보통은 열을 가하면 액체가 되는데 왜 계란은 열을 가하면 고체가 될까요? 구운 계란은 원래의 계란과는 다릅니다. 달라졌어요. 화학 반응이 일어난 거예요. 변한 거죠. 그래서 굳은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물리 반응이 무엇인지 화학 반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상태 변화는 물리 반응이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요. 각각의 경우에 반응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혹은 왜 성질이 같다고 볼 수 있는지 혹은 왜 성질이 달라졌다고 볼 수 있는지 이런 점들을 관찰하고 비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세워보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당연히 앞으로 과학교과에서도 계속 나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대화하면서 반응이란 단어를 사용을 하세요. 이런 단어가 익숙해지면 별게 아닌데 과학 교과에서만 처음 들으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책입니다. 신기한 스쿨버스 케이크에 먹히다에서는 부엌에서 찾을 수 있는 화학 반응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고 이 단원에서는 책보다 중요한 것은요, 많이 찾아보고 많이 관찰하고 비교해 보는 거예요. 제가 엄마표 실험을 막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요즘 나와 있는 엄마표 실험들이 아까 탱탱볼 얘기한 것처럼 딱 그 선에서 그치거든요. 근데 이번 단원은 사실 실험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어떤 부분에 포인트를 둬서 실험을 하셔야 하는지 한 번 더 짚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숙제가 돼요. 그냥 기억하고 계셨다가 지금이 아니라도 아이들이 부엌에 관심을 가지고 잠깐 들어왔을 때 자연스럽게 설명해 주시고 관찰할 기회를 주시면 됩니다. 그냥 계란말이 하다가 계란이 변했네? 뭐 이런 거. <laughs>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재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